안녕하십니까. 삼성 SDI를 봅니다. 삼성 SDI는 진짜 엄청나게 빠졌거든요, 요즘. 아마 이제 4분기 적자가 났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적자 날 줄은 몰랐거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잘 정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와, 적자가 심하게 났습니다. 삼성 SDI는 제가 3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 딸내미 친구가 물어봐서 그 당시에 이게 막 60만원, 70만원 할 때였거든요. 그래서 아, 삼성 SDI는 100만원 간다 해서 그 딸내미 친구부터 일단 산 걸로 알고 있어요. 저 때문에 피해를 본 거죠. 그리고 제가 이제 주식을 워낙 오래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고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오지랖도 좀 있는 편이라 <laughs> 일단 집사람이 이걸 샀어요. 집사람도 야, 이거 삼성 SDI 100만원 그러니까 너도 사. 그래갖고 와이프도 사서 지금 마이너스 63%입니다. 그 당시 이게 이제 거의 80만원, 90만원까지 갔었는데 그때 팔았으면 이제 이익이 남았겠죠. 근데 또 안 팔았어요. 아마 집사람 같은 와이프 같은 경우는 68만원 정도에 샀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60, 수익률이 지금 마이너스 63%거든요. 그렇게 오다가 계속 이제 하락해서 지금 근래에는 또 누가 이걸 물어봐서 자기 1000만 원치 샀어요. 1000만 원치 산 거는 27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. 근데 지금 22만 원까지 빠졌을 때 조언해서 그 사람도 손해봤죠. 또 아들내미 샀지. 아들내미도 또 근래 내가 이거 많이 빠졌다 해갖고 아들내미도 샀지. 그리고 또 딸내미, 둘째 딸, 아주 재리에 밝고 똑똑하고 여기 돈 욕심 많은 둘째 딸도 한 1년 전부터 샀을 거예요 아마. 예, 엄마가 이제 마이너스 30%다 마이너스 40%다 많이 빠졌다고 느꼈겠죠. 그러니까 자기는 샀겠지. 자기는 싸게 산다고 해서. 그렇게 진짜 삼성 SDI는 지금 최악으로 진짜 좀 저에게는 나쁜 주식이죠. 저는 한 주도 안 갖고 있어요. 삼성 SDI를. 반면에 좀 말만 했을 뿐이지 저는 삼성 SDI를 산 적이 한두 번 있나? 바로 저는 워낙 바로 파는 스타일이니까 오래 갖고 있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익 남으면은 10원 남아도 익절은 정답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현재 삼성 SDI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제 주변에는 엄청 많이 갖고 있다.
와이프, 후배, 둘째 딸, 아들, 또 누구 있지? 그 정도 갖고 있어서 워낙 지금 손해보고 있다. 어쨌거나 관건은 이제 1분기, 2분기, 최소한 상반기 내로 삼성 SDI가 흑자 전환을 못하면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최소한 엄청나게 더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, 저는. 이게 좀 걱정돼요. 빨리 삼성 SDI가 뭔가 돌파구를 찾아내서 빨리 주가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최소한 30만원까지 빨리 올라와야지 여기서 죽 때리고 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